리더의 힘을 보여주마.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아, 제가 제가 올리려고. 부활?
우리 조합은 부활을 해도 이득이 되는 애가 없어. <laughs>
시작까지 십 초.
좋아.
오, 사, 삼, 이, 일. 게임 시작.
라인은 따로 다 따로 따로 가야겠네. 이거 어떡하지? 한 라인 포기해야 되나?
해도 저런 것도
나이스.
와.
어, 봐라. 멋지다 멋져.
Heal me, heal me, heal me up. 오케이.
깜짝 놀랐네.
모랄, 저 모랄을 잘라보겠습니다.
라투라 너 그냥 라인 먹을래?
안 되려나? 아니네.
아, 우리 둘이 같이 들어가면 할 수 있어.
피 다 찼네. 아우, 안돼 안돼 안돼. 뭔가 힘들어.
난 아프게 할 수 있어 상대방을 상당히.
어, 나 죽었다.
라인을 캐리건이 가셔야 되나?
야, 나, 나 이 스택 벌써 이백오 개 찍었거든.
더블 먼저 빨았어야 되는데 실수. 나 라인 거의 제로야 제로.
일단 겸 자리하거든요 저기.
어.
경험치는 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나 지금 이, 이 세택이 스무 개라고, 거의.
너가 라, 자리야 가라. 난, 나는 너보다 자, 라인이 안 좋아. 대신에 자리야를 한번 따보자. 따기 힘들겠지만 아무튼 자리야를 좀 쫄게 해보자. 갈게. 실드 끝나면
업.
어, 잡았다. 아, 아깝다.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라인 비우고 중앙 미드 갈래?
저 이거 한 번만 클, 할 클리어하고 갈게요.
어.
얘들 다 없어지고.
그냥 저희가 미드에서 계속 계속 타보는 애들 잡으면서 하죠.
아, 오네 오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으, 딱커 왔다.
어, 딱커야. 나 또 딱커 갈게.
딱커 모랄, 모랄 딸커, 모랄 딸커.
어, 모랄 모랄 가자.
이게 그거야.
이제 분수를 알아야지.
우리 불단 발라리에 같은 경우에는 발라가 뭘 해도 그냥 항상 무난한 느낌.
가자. 모랄. 잠깐 아예 안 해봤다 그냥.
음,
쳐쳐쳐쳐.
불단리에를
근데 저렇게 빼면 사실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다 왔어. 어, 이거 나 죽겠다. 나 죽는다고 이 사람들아.
나는 살고 봐야지. 죄송해요.
완전 똥망했는데?
아이고, 이거 방해 온다. 아이고, 방해 온다.
어, 그냥 빼 빼 빼 빼 빼. 어차피 그거 하나 안 먹, 먹는다고 안 죽어.
너무 욕심냈어.
아, 다 뺏기겠네. 그냥 알을 내려가야 돼. 이제. 이러면 다 뺏기잖아, 진짜.
안 좋다.
타이커스. 잠깐만.
나 죽어. Heal me, heal me. 어우, 야, 나이스.
와, 세 개 다 죽으셨. <laughs>
미쳐버려 그냥. 이제 캠프 먹으면 되는데.
또 잡으러 가자.
웃어도 웃는 게 아니다, 진짜. 씨.
우리는 사냥밖에 할 게 없다 지금.
아니.
분명히 잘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타이커스를 아무도 못 먹네.
잡았다. 자, 눈덩이 잡자. 우린 이거밖에 없다. 살 길이 지금.
응? 여기 누구지?
응?
자리야. 어, 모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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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누더기.
저기 바로
잡았어요. 컴.
뭉쳤어.
자리야.
이거 케리건 있으니까 그냥 끊임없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타이커스, 타이커스, 타이커스. 네.
다 모이는.
어, 들어갔네.
응?
잡았다.
가요? 마나가 없네, 지금.
아, 안 잡았다. 잡을 수 있었는데 스투코프가 급하게 힐을
자, 어디 갈까?
빼 빼 빼 빼 빼
저 일단 없거든요.
빼라니까 이 사람.
어허. 뭐지 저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이고, 힐량 봐, 힐량. 와, 쟤 사람 힐량이야?
스투코프 계속, 아, 다시 다 채웠네. 어휴,
모랄 무는 중. 빠지고.
집 좀요.
아, 집 갔다 오면은 이것도 줘야 되나?
어허.
안 되겠다. 밑
금방 오긴 할 텐데.
아이고, 나이스.
여러분 도와줘봐요.
침묵, 침묵. 오, 살았다.
됐다. 제대로 잘 들어갔다.
침묵바닥, 아, 미친.
좋고요.
쭉쭉쭉쭉쭉쭉.
한 번 더.
야, 방금 진짜 잘했다. 다 잘했다, 진짜.
라인이고 뭐고 씨 그냥 다 뚝딱 해버려 그냥. 그냥 얼굴 보이면 깨버리고 얼굴 보이면 깨버리고. 또 오나? 또 온다 또 온다 누더기 또 온다.
야, 너 캐리건 잘하는데? <laughs> 뭐 애들이 다 끌려오냐? 아, 세네 명씩.
어.
근데 스턴이 약간 아직. <laughs>
어, 스턴 아직 좀 하긴 한데 괜찮아.
끌려 올라가야겠지.
근데 요거는 사실 그 칠특에 그거 안 가면 스턴 때리기 힘들긴 힘들어. 되게 작아 범위가.
이거 미드에서 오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요?
어 그냥 다 죽이려고. 오면 또 죽이고 죽이고 또 죽이고.
스투코프 스투코프.
그죠? 그치?
같이 있으면 죽어야지.
이게 제가 있어야 돼. 딜이 있어야 마무리되는.
밑 가운데 가운데. 아 밑에 밑에 가운데는.
애들 많은데 뭐라 올라오고.
가자.
차이커스?
도랄.
컷.
고 빼고
공감.
집 가고.
나이스.
오케이.
길막. 나이스. 나이스. <laughs>
여기 갇혀서 죽었어. 죽지도 못해. 아, 좀 죽어.
계속 밀어 계속 밀어. 푸시 푸시. 우물 먼저 우물. 아 되겠나 이거. 이.
나 슬로우 못 줄 수 있어.
내가 모랄만 한번 올려볼게. 좀 이따가. 한타고? 한타고?
해도 돼. 지금 너무 너무 많아.
얼려야 되는데 근데. 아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안 너무 많아. 어, 예. 그걸 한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나이스. 빼겐 빼, 빼 위에 먹고 뺍시다.
안 그냥 그냥 최대한 빼시고.
안 될 수도 있어. 안 되면 그냥 빼.
음, 안 돼, 안 될 것 같으면은 무리해서 할,
그거 시간 되니?
안 돼요. <laughs>
저 뭐야, 씨.
도망쳐. 거기서 도망쳐.
아이,
이 땅은 내 것이다. 요직이야.
아깝다. 위에 것도 챙길 수 있었는데.
그러면 집중해서 하죠. 질 것 같진 않은데.
오.
한번 끌어오시고.
우두 갈까요?
오도고.
아닌가?
스투코프 잡으면 확실해질 것 같은데.
오케이, 스토코프 가고.
잡았다.
아, 완벽해라.
특성을 선택해.
위에 것도.
이 조합의 포인트는 뭉쳐다니는 거예요, 역시. 자리야.
아, 제단 위치 너무 안 좋다 진짜.
괜찮?
이거 제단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이거 다 터지겠다 이거.
아, 너무 좋아. 아주 그냥. 여기 살인의 황제, 살인의 황제. 빠져나가셨고요. 저도 빠져나갑니다.
여기 스투코프 있거든요 이쪽에.
자리야 잡았고
끝까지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어딨어.
계속 더 내려가요.
나도 간대.
한타 열어야겠다.
어? 에이씨, 벌써.
뭐라 올렸어 뭐라 올렸어 뭐라 올렸어요.
공포
랩차 벌려야겠다.
캠프.
나 탑 갈게 그대로. 나는.
응? 응?
영웅들이야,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여기 아니 싸우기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저렇게 위에 있구나.
어, 내 영웅들에게도 이 선물을 선사하지.
얼릴 수 있으면 얼려봐.
공감 쓰고 빼든지 뭐 살 수 있으면 살고.
없어, 공감 없어, 공감 없어. 죽었다. 아이.
<gasps> 야, 날 버렸어 쟤.
대형 사고 났네.
다행이다. 그래도 일단 한 명이랑 겹치지 않다.
이 조합의 단점은 한 명이라도 죽으면 할 게 없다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야. 누, 누더기가 잘 맞추는 게 아니야. 스투코프가 이를 맞춰서 그걸 터뜨렸을 때 강한 스킬을 날렸을 때 그걸 끌어오는 거야.
케리건 오면 죽어요. 케리건은 죽을 수 있어.
아니, 내가 너보다 잘 살 수도 있어. 나도 Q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
저는 벽을 넘을 수 있으니까.
이거 bottom 어떻게 버려요? 일단?
버려야, 버려야죠. 오른쪽 먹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약간 기적 같은.
아니, 저 내가 말한 버려요는 저 타워 말한 건데.
아, 타워. 아.
음, 타워도 타워도 때리지 마 그냥. 일단 올라오긴 했어.
아, 이거 한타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십육 찍고. 잠깐만요. 아직 십육 안 됐거든요, 저 이거. 됐다.
나 이거 스킬들이 다 전체적으로 너무
나 안업도 없다. 안업도 없어. 아, 안업도 느리. 늦었네. 아이고.
네, 날 먹었네.
공포.
모랄 컷, 모랄 컷.
오케이, 한타 이겼다.
아돈 빠가돈. 나 밑에 거 챙기러 갈게요.
Bottom, 아 내가 먹을게. Bottom 하면 내려가고.
내가 내가 가 내가 가.
그거 우리 지금 bottom 빨리 막 안 막으면 쟤네 핵으로 들어와요.
저거는 지금 막기 좀 힘들겠죠? 근데 알아서 미니언이 맞겠네요.
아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막아줬어. 다행이다.
일단 빨리 성을 부셔야겠네.
잘 또 다른 탑이 내 명령을 따르는군.
우두
네. 또 따로 갑시다.
올라가자 그냥. 저 타워 깨지거든? 내 독댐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바로 올라가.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나이스. 합류해요. 저 뒤에서 합류하는 거. 그냥 앞에서 합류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공포 쓸게요 그냥.
맞아. 모랄 보는 중. 모랄 모랄 컷, 모랄 컷. 됐고 누더기.
내가 다 잡았네?
응.
<laughs>
top 밀, top도 밀면서.
뭔가 내가 요새 진 게 점으로 돌아가 보라는 어?
어!
똑바로 말했어.
뭐지? 아, 저기 깔렸었구나. 저기 깔린 줄 몰랐네.
예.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쟤 죽었어. 포탑 끝났거든? 그러니까 그냥 내려가자.
어, 됐다. 빼도 되겠다.
응.
이거 두 개 다 먹으면 하나 남네. 아래 캠프 먹고 하면 될 것 같아. 저거. 스투코프 잘라볼게요.
네, 여기 먹어야지.
까마귀 종기를 보다 먼저 차지해라.
오, 피느님 아슬아슬하게.
스투코프 잘랐어 지금.
나이스.
갓실드.
한번 끝났어요, 지금. 한번 나 위치 안 좋다.
갓실드. 또 뭐.
아우리에, 우리 아우리에.
공감 있어, 공감 있어.
오! 다 잡았다. 곡으로 다 잡았어.
어! 해커스 뒤진다. 어, 씨. 딜 넓고 넓고 뒤져버렸어.
와, 케리건 진짜 큰일 하셨네.
오.
미드.
형, 어, 아래 캠프 지금 먹으면은 압박하지 않을까.
<laughs>
형, 이쪽 캠프 좀 와줘. 이거 와줘. 이거 와줘.
W가 뒤져버려.
읍.
근데 여기 먹으면은 끝날 것 같거든요, 게임?
음.
그냥 여기 먹으면은 계속 날려서 끝날 거예요, 아마.
게임 자체가 끝나, 여기 먹으면.
아, 그럼 저 여기 이거 혼자 먹을게.
그 전에 못 찾을 걸 아마?
혼자 먹을게.
아, 슬로우 오진다, 진짜.
저것만 먹으면 이제 계속 발사하니까 오랜만에 또 그 광경을 보겠구나.
됐어.
계속 발사한다, 이제. 뻥, 뻥, 뻥.
끝났다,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계속 발사하는 거.
군주는 고통을 느끼리라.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야, 씨.
웬만한 게임에서 나오기 힘든데, 이거. 이렇게 쓰레기 조합을 했는데도 이기다니.
끝났다.
그냥 B만 누르면 끝납니다, 이제. 가만히 있으세요. 게임 끝납니다. 끝. 지지.
응.
오케이.
와, 이거 여섯 개 다 먹은 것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야, 나 진짜 오랜만에 공성 영웅이 둘 다 생각 나네.
아,
진짜 오랜만에 하네, 이거.
아니 굴단이 무슨 내 딜량이 두 배야. 뭐야 이게.
솔직히 이번 판은 굴단이 노래미 다 하셨지.
세다 세.
아, 오랜만 이게 그거 같아. 오랜만에 쓰니까 잘 된 것 같아. 어. 자꾸 이제 다른 거 하지 말고 날 해라라는 불단의 그 메시지가 아닐까.
아이, 나도.